빨리 와, 빨리 와. 알겠습니다. 이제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네. 그 누구 밑으로 들어간다고 하셨는지.
아, 저는 당연히, 당연히 밤비 밑으로 들어간다 했습니다.
네. 당연히 밤비요?
네.
왜?
아니, 그래도 밤비가 동생이고 하니까 제 말도 좀 잘 들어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밤비 밑으로 들어간다 했어요. 노아가 고집이 있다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닌데요. 그래도 밤비는 저보다 동생이니까 조금 더 제가 얘기를 잘할 수 있지 않을까. 노아한테 절대 얘기를 못한다는 게 아니라요. 동생이니까요. <laughs> 왜 그러세요?
안녕 플리. <laughs> 나는 슬픔이 예준이야.
잘한다.
나는 재미없는 단백질 함유량 토론이 열릴 때 슬픔을 느끼는데, 무엇보다 멤버들이 자기가 시킨 닭가슴살이 더 맛있다고 서로 논쟁하는 거에 대해서 큰 슬픔을 느껴. 나는 슬픈 감정을 사 단계로 표현하는데.
그렇죠, 그렇죠. 사 단계예요.
일 단계는 애써 외면해.
네. 아,
아, 아이고. 네, 요건 사실입니다.
이 단계는 특히 노아의 닭가슴살을 숨겨.
아?
어? 나 얼마 전에 먹는 거 봤는데.
아, 이거 설마.
어? 가져가서 먹었어요?
아!
가슴 아파. 아, 내가 왜 가슴 아프지 갑자기 또?
어, 왜, 왜 또 가슴이 아파?
가슴 아파.
왜?
아, 몰라.
아니, 왜, 왜?
몰라. 나는 항상 그 닭가슴살 먹을 때도 가슴이 아파요.
아, 그래?
네, 항상 가슴이 아프기 상태로 먹어요.
아, 그렇게 가슴이 아픈 친구가 닭가슴살 백 봉지를 사가지고, 어?
근데 그게 왜냐면 아니야, 그 아니, 그 오해가 있어요.
몇십만 원치 사가지고 맨날 가방에 이렇게 들고 다니고 말이야.
백 봉지를 제가 안 사도 누군가 사서 먹을 거 아니에요. 그냥 어차피 가슴이 아픈 거니까 그냥 제가 일단 먹긴 하는데.
네.
저는 냉동 피자 있죠.
한 번도 안 써봤어요. 네.
피자를 먹다가 이제 남은 게 얼려놨잖아.
예.
네.
그걸 꺼내서 에어프라이기에 넣고 돌리면 똑같이 됩니다.
에이.
진짜로.
똑같이. 치킨, 남은 치킨 있잖아요.
치킨도 거의 비슷해.
똑같이 진짜.
바삭해진다고요? 네. 아예.
저는 네. 오히려 더 맛있을 때가 있어요. 그게 한번 더 바삭해져가지고.
어, 그치, 그치, 그치. 피자, 피자가 그럽니다.
아, 진짜요?
피자가 치즈 크러스트, 치즈 크러스트 그 치즈 크러스트 있잖아요.
치즈 크러스트.
네. 피자 피자 피자
아니, 치즈 크러스트.
네.
치즈 치
치즈.
치즈요?
치즈 크러스트.
네.
매움 곱하기 곱하기.
매운 곱하기.
네, 매움 곱하기를 먹고.
그러니까 매운 카레.
네.
아니 턱에 아 턱에
턱이요? 턱케이크인가요?
자, 그리고 구슬 아이스크림과 떡볶이. 네, 그리고
떡볶이요?
턱으로 먹는 건가요?
그쪽, 그쪽은요?
저는 조금 서운하네요.
왜요?
방송으로 확인하세요.
지금 알려주세요.
들어 직접. 네.
무슨 말이야? 왜, 날 왜 쳐 이렇게? 아니 노아가 네. 이제 뱉은 말을 수습 못할 때가 있잖아.
그러니까 맨날 토스해.
항상 나를
그 우리 예준이가 그 좀 바다에서 오래 있다 가지고 목이 좀 왜 그래요?
어, 네네네. 오늘, 예. 네, 물을
제가 오늘 네. 제가 오늘 물, 물을 많이 마셔가지고 네, 좀 먹먹해져가지고 네.
네네네. 아, 그래서 그런 거구나.
그 슬픔을 통해 네가 더 강해질 수 있을도록.
뭐요, 뭐요, 뭐요? 뭐요?
너무 슬퍼서
이, 있을
플레이 치고 할게요.
눈물이 앞을 가려서 말을 잘 못하겠어.
괜찮아.
자, 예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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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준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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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아, 형 안 나와요. 아.
아니 나왔는데 밑에 예준아. 내 밑에 있어.
자, 여러분 이거 알아서 피하세요. 이 정도 피할 수 있죠?
네, 이 정도는.
전 뒤에 있겠습니다.
에이.
이거는 총알에 신경 쓰지 마세요, 노아 형.
씨.
안녕하세요.
네.
아 오늘.
와, 아니
그만. 아,
아이고.
누구야?
아니 예준이 혼자 다 다섯 대 맞았어 저기서 지금. 저 앞에 이제 나갈게요.
카트라이더 뜰래?
네? 카트라이더요? 네. 아 예준아.
아야, 아야.
왜 거기서 맞는 거야 대체? 나는 이해가 안 돼요. 맨 뒤로 오세요.
라이브 방송하면서 감동의 눈물을 흘린 적이 있었는데 이유가 무엇일까?
너무 많잖아요.
아, 감동의 눈물 흘린 걸 생각하면 되잖아요.
어떤 거요?
불안이.
불안이.
남예준이 방송 때 어머니의 편지를 보고.
네? 네?
음, 기대가 그러니까요.
꽤, 마, 꽤 많이 쓰셨는데? 잠시만요.
왜 이렇게 많아? 어? 어? 잠깐만.
오, 잠깐만.
어머니의 편지를 보고.
어? 어? 맞다 이거
맞잖아요.
네, 맞잖아요.
맞잖아요.
맞긴 한데.
네.
에이.
그것도 맞아요. 맞는데 정답은 아니야.
아, 정답이 아니에요?
정답은 아니야.
아, 그래? 그럼 운 적이 한 번 더 있거든요.
언제요?
난 진짜 찾았어.
편지를 자기 자신에게 편지를 썼을 때.
그러니까 형이 저한테 전화했을 때 생각이 또 나더라고요. 형. 그때 정말
뭐 이게 마법 쓰시면 안 돼요.
아, 죄송합니다.
숨고 싶어서 그래. 숨고 싶어서.
아, 고맙다. 고맙다. 아.
오. 자기 자신에게 편지를 썼을 때.
그것도 맞.
맞긴 한데 정답은 아니에요.
뭐예요 이게?
시침과 그 분침이 정확히 일자가 되는
네.
일자가 되는 시간이죠.
시간이 열두 시 삼십이 분.
아니, 아니, 아니 거기까지.
거기까지 딱 거기까지.
아 그만 얘기해요.
아니 아까 얘기하지. 얘기, 아니 다음 앨범에
해도 돼요, 해도 되는데. 다음 스토리는 이제 앨범에서 걸로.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무 많이 얘기하면은.
네네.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노아 형이 이제 이런 말을 다 원래 스포 요정이잖아요.
아 근데 저는 저 정도까지 하진 않았어요.
어 이거 잘못된 건가요?
에이.
아니 누구나 아는 거잖아요.
방송에서 여섯 번 여름 이거 누가 했는데 이거.
여섯 번 여름.
여섯 번 여름 이거 누가 했는데 이거.
여름. 여섯 번 여름.
해봤습니다.
간단했네요.
네, 뭐 유출 정도는 아닌, 아 유출이 아니고 스포 정도는 아니네요. 저는 대놓고 그냥 우리 영화라고 했는데.
그냥 수수께끼, 수수께끼.
음.
그걸 유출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건 스포가 아니라 <laughs>
잘하셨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스포 많이 해주세요.
아.
네, 오케이, 오케이.
팬분들이 우리 플리 여러분들은 스포를 해 주, 우리가 하는 게
네.
그쵸.
훨씬 더 좋아해 주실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네. 어, 네.
됐어요.
네.
아, 목소리가 아주 좋아요.
네, 아주 좋죠.
네.
노가리 이런 거 있잖아요.
노가리요?
<laughs> 아니 그 되게 좋은 단백질이에요.
노가리요? 알긴 안다.
아니 깜짝 놀랐네.
알긴 안다만. 양식을 얘기하고 있잖아요.
네. 양식인데 갑자기.
노가리에 뭐 먹태 이런 거죠. 뭐 그냥.
노, 노가리 까요? 아니, 뭐 어떻게 어떻게요?
깐다고요? 먹는 게 아니고 뭐 깐다고요?
네.
노가리.
아니 지금 추천 드려야 되는데 어떻게 뭐 다른 방법이 없잖아.
네. 아, 좋은데요?
네.
좋은데요?
근데 확실히
야, 이거 이거 있잖아.
야 확실히 너 못한다.
잘 못하는 게 아니라
어, 확실히 예준이 잘 못하네.
저 이제 눈 뜨고 합니다. 나 눈 감고 했었어.
야, 난 지금까지 발로 했어.
어 이제 이제 손으로 하잖아. 어, 나, 나 이제 눈 뜨고 한다.
나 지금까지 난 발로 했다고.
와. 와.
아, 일 등이었는데 원래. 아.
아니 뻔히 사 등 했는데 사 등 하면 지금 다 알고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아, 위험했어. 방금 위험했어. 하지만
노아야 나.
아야 낙이야.
노아야 나
자, 갑니다.
그만 바로 따라가죠.
형을 놓지 마시고.
야 노아야.
나이스.
아 노아야.
이마 이마.
어 이걸? 아 노아한테 사야지.
안돼.
나이스.
아 노아야.
나도 맞춰볼래. 내가 맞, 나 이거 맞은 거 같거든.
안 맞춰봤어.
일단 진짜이.
나는 왜 확실해 근데?
그건 백 퍼센트야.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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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내가 진짜야?
어, 넌 진짜이야. 넌 진짜이야.
왜
진짜이. 그리고 하민이 공장장. 그리고 넙치. 그다음에 얘 남예준.
뭐 말도 안 되는 소리해 진짜.
하민이가 넙치야?
아니 하민이 하민이
남예준 누구야? 그럼?
형!
남예준.
형이 남예준이잖아.
말도 안 되는 소리해 진짜.
남씨가 형이네.
제가 남예준입니다.
어?
오. 그만큼 내가 잘했다는 거거든.
형이 남씨예요, 남씨.
나 어.
진짜요? 나 진짜 남예준 같았지.
응.
그치? 남예준 남예준 같지 진짜?
어, 나 진짜 몰랐어. 아니 그게 아니라 남씨가 너무 노아 형 같았어.
그치?
맞아. 남씨가.
왜?
일부러. 아니 남씨가 좀 심했어.
나 왜 뭐가 뭐가
어, 나 진짜 남씨는 노아 형이었어.
너무 노아
아 근데 나는 남씨가 얘인 거 같은 거야.
왜 왜?
그래서 왜 느낌이 느낌이 얘인 거 같아서.
와 마지막 마지막.
와 마지막 무서워.
자.
내가 긴장돼.
마지막 갑니다.
어 나 진짜 못할 것 같아. 어떡하냐?
갑니다.
남예준. 어? 남예준.
어?
바로 하겠다. 일일일.
제 생일 며칠 며칠인가요?
네.
구월.
몰라?
아니 형이 모르니까.
눈 좀 한번.
형이 모르니까.
눈 좀 한번.
논란의 중심, 화제의 물음표.
구월.
구월?
구월. 구월 이십육일 아니야?
와. 오히려 저렇게 이월 십일일 하면 더 화가 나요. 그래서 차라리, 차라리 모를 거면 아예 몰랐으면 좋겠고 알 거면 알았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저는 아 그래서 아 뭐 구월이 언제였지? 차라리 모른다 하자.
오케이. 야, 내 생일 언제야?
이월.
이월.
형 생일 있어?
아, 가만히 있어봐. <laughs> 이거 언제냐고.
만지지 마요.
이월 십일.
어. 어?
십일.
십일?
어.
아, 오케이.
이월 십일일.
그렇지. 십일일 맞잖아.
십일일. <laughs> 아니 본인 생일도 몰라. 진짜 논란의 지금 진짜 아홉 시.
아니
본인 생일을 몰라. 진짜 바보.
아니야. 지금 일부러 그런 거잖아. 예준이는 너 옆에서 좀 이렇게 맞춰주면 안 되냐?
알았어.
아 진짜.
왜요 왜요? 소방 주제.
네. 주제.
아 이거 몰라 이거 몰라요? 안녕하십니까. 딱 이렇게 한 느낌 한 건데 왜 이거 못하게 하냐?
아.
아니 노아 하고 싶으면 다 하게
왜, 왜 어떻게 해요? 왜? 이거 어떻게 하네?
이유가 대체 뭡니까?
아 이거 이거요.
이거 어떻게 하네?
못하게 이유가 뭡니까?
아 못하게 해요.
네.
네. 남!
남이 되더라도 예쓰예쓰 할게!
예! 준!
준아!
아 이건 제가 정답을 아니까 이건 제가 저는 맞추지 않을게요.
아 뭔지 알아요?
저는 알아요.
근데 아니 근데 이거 이러고 야 이러고 모를 수도 있어요.
모르면서 하는
아, 아 아, 진짜.
진짜 모를 수도 있어요. 아니, 한, 한두 번이 뭐지?
예준이는 순서 알고 있다고?
와.
진짜로? 그냥 예준이 피셜 아니야?
그렇죠.
네.
이거는 믿지 마세요.
네, 걔 가끔 그래요. 네.
저는 사실 백 점 만점에 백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백 점 만점에 백 점, 백 퍼센트다, 백 퍼센트다. 아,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태어나줘서 너무 고맙고 이렇게 플레이브 같이 하자고 해서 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
야 진짜 사랑한다.
누군가의 밑으로 들어가야 된다면 어쨌든 그 위에 있는 사람이 되게 잘해야 되잖아요. 지금도 리더로서 아주 잘하고 있는 예준이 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준이와 함께 팀인 게 너무 고맙고 네, 너무 자랑스럽고 네, 너무 행복합니다.